짠! 안녕하세요, 미셸입니다. 저희는 지금 인천공항에 가고 있습니다. 오늘이 설 연휴 이제 시작되는 첫날인데요. 저랑 또 저희 남편이랑 저희 부모님이랑 이렇게 넷이서 일본으로 여행을 가기로 했습니다. 이번 설 연휴 때는 일본에서 온천도 하고 맛있는 것도 먹으면서 그렇게 보낼 계획인데요. 짐도 어제 하나도 안 싸가지고 오늘 짐 싸서 공항에 가고 있는 중이어서 버스에 타고 나서 보니까 안 챙겨온 게 좀 몇 가지 있긴 합니다. 핸드크림도 안 챙겨오고 선글라스도 안 챙겨오고 겉옷도 잘못 가져와가지고 엄청 두꺼운 옷을 가지고 오고 시작부터 굉장히 우당탕탕 여행이긴 한데 공항에서 저희 부모님 만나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이따가 공항에 가서 다시 한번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Feel like falling deeper. Colder nights 난 너무 싫어. 기다리기에는 너무 길어.
<laughs> 손을 이렇게 흔들어줘.
줬던 내 사랑이 식어 기대만 하는 것도 난
<laughs> 이제 곧 출발을 하려고 합니다. 비행기에서 좀 저는 먹으면 약간 속이 더부룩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야채식을 시켰는데 이렇게 나왔어요. 짜자잔. 생야채랑 생수 요렇게 받았습니다. 일반식은 이게 나와요. 이거 비빔 고추장 소스 그리고 물.
No, no, I can't, just can't.
구정 연휴 때 부모님과 외국인 예비 남편과 함께 일본 여행을 다녀왔습니다. 엄마가 오래전부터 일본어 공부를 하고 계세요. 60이 넘은 나이에 외국어를 공부한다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인 걸 알기에 엄마를 보면서 참 많이 배우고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요. 엄마가 일본어 공부를 시작하고 나서 1년에 한 번은 엄마를 모시고 일본에 다녀왔는데 매년 일본어 실력이 느는 엄마를 보면서 저도 기쁘지만 무엇보다 엄마 본인 스스로 무척 뿌듯해하십니다.
후쿠오카 天気は暖かいですか？
昼間、うん、夜はちょっと寒い。
あ、昼間は暖かいです。あ。
자, 지금 후쿠오카에 도착해가지고 호텔 체크인하고 바로 저녁 먹으러 근처에 야키토리 식당에 왔어요. 그래서 지금 일단 주문을 했고 지금 여기 양배추가 나와서 일단 먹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설 연휴 때 어디로 가족여행을 갈까 고민했는데 남편이 먼저 부모님 모시고 일본에 가자고 하더라고요. 아마 어머님이 무척 좋아하실 거라고 하면서요. 최고의 남편, 최고의 사위입니다. 후쿠오카에서의 첫 식사는 야키토리 식당이었어요. 직접 눈으로 보고 하나씩 골라서 주문할 수 있었는데 부모님이 신기해하시고 또 좋아하시더라고요. 부모님과 해외여행하며 제일 좋은 게 뭔지 아세요? 부모님의 새로운 취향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진짜 맛있어요. 택시 기사님이 추천해 주셔가지고 왔거든요. 근데 오, 기사님의 추천은 항상 오라 오라 맛있어요. 맛있어. 베이컨, 모짜렐라 치즈 말이에요. 맛이 없을 수 없는 조합.
저는 운이 좋게도 어린 나이부터 해외를 경험할 수 있었지만 부모님은 아마 40이 훌쩍 넘은 나이에 첫 해외여행을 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 그들에게는 새로운 것이 너무나 많아서 저는 부모님의 건강이 허락할 때까지 부모님을 모시고 여행을 많이 다니려고 합니다. 세상이 너무 넓어서 당신들에게 보여주고 싶은 것들이 너무 많으니까요.
So, how's the car?
Car is great. Have to get used to driving on the left side.
부모님은 호텔에서 기다리시고 저희가 먼저 나와서 차를 렌트를 한 거를 지금 픽업을 했습니다. 유후인으로 이제 출발할 거예요. 일본은 우리나라랑 이 운전석 방향이 반대잖아요. 적응을 하려고 굉장히 신중하게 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부모님이랑 총 4명이서 차를 탈 거고 또 캐리어도 있어가지고 조금 크고 넉넉한 차로 빌렸어요. 그래서 뒤에도 이렇게 굉장히 개방감이 있는 차고, 이 차 이름이 뭐지?
토요타 노아.
노아?
응. 근데 저거 언제 우회전이야 도대체?
저 잘 모르겠어. 지금인가? 그리고 오늘이 이제 설날 연휴거든요. 아직 부모님한테 세배는 못 드렸어요. 그래서 아직 세뱃돈을 못 받았는데 유후인 가서 부모님한테 세배를 하려고 합니다.
다음날 후쿠오카에서 차를 타고 유후인 온천마을로 갔습니다. 8, 9년 전에 왔을 때보다 더 가게들도 많아지고 사람도 많아졌더라고요. 따뜻한 겨울이라 구경하기에도 좋아서 많이 걸어 다녔습니다. 아빠가 엄마의 사진을 찍어주는 이 장면, 저는 왠지 뭉클해지는 것 같아요. 두 분이서 이렇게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구경하다 보니까 출출해서 아빠가 고른 식당에서 가볍게 소바를 먹었어요. 저는 부모님과 여행할 때 식당을 모두 골라놓지 않습니다. 주도하는 것을 좋아하는 저희 아빠는 식당을 본인이 직접 눈으로 보고 고르는 것을 좋아하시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오늘 점심은 아빠가 고르는 식당으로 가자고 말해요. 그러면 아빠가 무척 좋아하십니다. 이것도 다년간 부모님과 해외여행을 해가며 쌓은 저의 노하우라면 노하우랄까요? 그리고 부모님과의 여행은 좀 느린 여행이 좋습니다. 많은 것을 보여드리고 싶은 게 당연한 자식의 마음이지만 부모님은 적어도 나보다 나이가 25, 30살이 더 많은 분들이라는 거를 꼭 가슴에 새기고 여행의 템포를 한 박자 늦추면 모두에게 즐거운 여행이 되더라고요. 무엇보다 고마운 사람은 저의 남편이죠. 저희 부모님의 여행의 속도에 불평불만 하나 없이 묵묵하게 따라준 우리 남편, 매일매일 고맙다고 말했어요. 복잡한 유후인 거리와 조금 떨어진 조용한 곳에 자리 잡은 료칸은 너무나 평화로웠습니다. 사우나를 너무 좋아하는 저와 엄마에게 늘 즐거운 료칸 여행입니다. 이번 여행이 더욱 특별했던 이유는 그동안 항상 부모님과 저 이렇게 세 명이서만 보냈던 명절을 이제는 넷이 보내게 되었다는 거죠. 또 이렇게 명절에 다 같이 여행을 즐기니 이것보다 더 행복한 명절이 어디 있겠냐면서 부모님이 최고의 명절이었다고 하셨습니다.
이 안에 강하게. 맛있겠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Tudo que restou
특이하네.
dessa fantasia foi um sentimento e a fotografia.
간장 젤리는 또 처음 본다.
Tudo que ficou foi uma poesia. E o
엄마의 목표는
가정이.
우리 가족 그게 제일 중요. 아빠의 목표는?
아빠의 목표 건강하게. 이제 올해는 이제 버스킹 3년 차니까 버스킹을 조금 더 짜임새 있게 지금.
버스킹을 짜임새 한다는 거는 노래 프로그램을 짜임새 있게 만들어 본다는 얘기야? 아니면 새로 뭔가를 시도해 보겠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새로 뭔가를 시도를 해야 되는데 뭘 어떻게 해야 될지는 모르겠어.
그 다음날 아침 식사도 료칸에서 먹고 또 다른 온천마을 벳부로 향했습니다. 가는 길에 바람이 엄청 부는 전망대에서 잠시 구경도 했고요.
아, 와.
Piso nessa areia fina, vejo
벳부의 지옥 온천도 구경하고 원숭이 공원에도 갔다 왔어요. 문득 부모님이 키우는 고양이 소리가 생각났어요. 소리가 원숭이랑 같이 놀면 너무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さあ、今のとってもわかりやすいかもですね。皆様の前が B 群でしょ。
그리고 벳부에서 점심을 먹으려고 식당을 찾다가 일본에 왔으니까 돈가스를 먹어보자고 해서 돈가스 식당인 줄 알고 왔는데 규카츠 식당에 왔습니다. 그런데 부모님이 규카츠는 처음이라고 하시더라고요. 부모님은 화로에 구워 먹는 규카츠를 매우 새로워하셨고 또 따뜻하게 바로 먹을 수 있어서 좋다고 하셨습니다. 물질적인 선물보다는 저희 부모님이 여행이나 경험을 더 좋아하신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
엄마 와사비를 올려서 먹어봐.
이렇게 부모님의 취향을 발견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는 것, 그게 자식인 제가 부모님께 해드릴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이 아닐까 싶습니다. 또 이번 여행에서 좋았던 점은 차를 타고 이동하는 시간이 길었다는 건데 그 시간 동안 넷이서 대화를 많이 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어렸을 때 아빠가 운전하고 엄마는 조수석, 저는 뒷자리에 앉아서 제가 조잘조잘 떠들었었는데 이제는 시간이 흘러서 부모님은 뒷좌석에 앉으시고 저와 남편이 앞좌석에 앉아 여행 가이드를 해드리고 있더라고요. 부모님이 저를 위해 그동안 희생하셨던 것들에 대해서 늘 감사드리는 마음을 갖고 있고 제가 다 평생 갚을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아빠 엄마 덕분에 이번 여행이 너무 행복했습니다. 늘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Doce Bahia.